함수, 함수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함수.
보내지가 오백을 주면? 아니,
함수라는 건 뭐냐? x에 대응하는, x에 대응하는 y의 원소가 오직 몇 개 있다?
와, 근데 채연이 천만 원.
하나씩 있다. 이걸 우리는 함수다 이렇게 얘기해. 함수.
천만 원.
예를 들면 x에서 y로의 함수야.
아이고, 제이로, 음, 음.
y는 에프엑스야. y는 에프엑스. 그지?
핸드폰도 코드, 컴퓨터도 너무
여기에다가 x를, x를 뭘 집어넣어봐. 여기다가. 집어넣었을 때 이 y값은 반드시 하나가 이렇게 나와야겠지. 그렇지? 이 y값이 두 개 나오는 경우는 없잖아.
네.
그지? 그래서 함수가 되려면 반드시 x에 대응하는 y값이 반드시 하나가 존재해야 한다. 이걸 함수다. 이렇게 얘기해. 함수의 정의 꼭 기억을 해둬야 돼. 이거 함수의 정의.
한번 안 올랐어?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중복이 돼도 돼. 같은 값이 나와도 되지만 한 군데에서 두 개가 나오면 안 돼.
네?
자, 보자. 함수의 뜻. x가 마이너스 일, 영, 일이야. y는 영, 일, 이, 삼이야. x에서 임의의 원소 x에서 y로의 에, 같은 대응 그랬어.
뭐, 체력을 뭐를, 왜?
그지? 대응할 때 x로의 y, y의 함수를 알아보세요 그랬어. 일 번 보자. 일 번. x가 뭐야? 원소가 뭐가 있어? 마이너스 일, 영, 일이 있지. y는 뭐가 있니?
영, 일, 이, 삼.
영, 일, 이, 삼이 있어. 그죠? x로의 y 함수잖아.
대응하는 거 쉽더라고요.
x의 x 절대값이야. 그렇지. 얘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은 뭐가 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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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의 절대값은 영의 절대값은, 자, 그래서 얘는 함수라고 할 수가 있는 거야. 그죠? 일 번은 함수다. 일 번은 함수야. 자, 이 번 보겠습니다. x에서 y로의 함수인데 마이너스 일, 영, 일이야. 영, 일, 이, 삼이야. 자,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일의 제곱, 즉 에프엑스가 이 번은 x의 제곱 플러스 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더니 삼이 되는 걸 알 수 있고, f에 영을 대입했더니 이가 되는 걸 알 수 있고, x에 이를 대입했더니 삼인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얘는 삼이 되는 거야, 이렇게. 얘도 이렇게 삼이고, 영을 집어넣었더니 이가 되고. 이것도 함수 맞죠? 하나씩 존재하니까 이렇게 판단하는 거야. 이 번을 보자, 이 번. 이 번. 마이너스 일, 영, 일이야. 영, 일, 이, 삼이야. 자, 마이너스 일에 지금 에프엑스가 x라고 그랬어. 다시 얘기하면 에프엑스가 x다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일에 대응하는 값이 마이너스 일이거든. 그지? 그 다음에 영에 대입하는 값은 영이거든. 그 다음에 일에 대응하는 값은 일이야. 그죠? 근데 마이너스 일이 없는 거야. 이, 이 값이 없어. 어디에 대응하는 값이. 이렇게 값이 없을 때는 이건 함수가 아닌 거야. 그래서 삼 번은 함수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함수, 함수라는 것은 x에 대응하는 y값이 반드시 하나 존재해야 돼. 두 개도 안 돼. 오직 하나를 존재한다. 존재하지 않아도 안 돼. 존재하는 거야. 이해됩니까? 함수의 정의 넘어가겠습니다.